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말버스의 부끄럽, 새로 시작한 코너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는데요. 부끄럽은 이 북클럽의 아주 귀여운 표현입니다. 제가 실제 하고 있는 독서 모임의 이름이기도 한데요. 현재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북클럽을 진행하지 못하게 되어서 굉장히 아쉬운데, 그 아쉬운 마음을 담아 이렇게 책을 소개하고 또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 새로운 영상을 찍게 되었답니다. 부끄럽은요, 한 권의 책을 선정을 해서 그 책의 일부를 제가 목소리로 낭독을 하고 이후에 저의 생각을 덧붙여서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영상으로서의 의미도 있지만 라디오처럼 편안하게 그냥 들으시면서 한번 따라해보기도 하고 나의 생각을 이야기도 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부끄럽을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처음 소개할 책은 사실 아직 책은 아닙니다. 근데 제가 앞으로 출간 예정인 열심히 쓰고 있는 글 중 일부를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이 말하기를 잘하고 싶은, 이 말하기에 대한 어떤 자신감을 키우고 싶은 분들을 위해 쓴 글인데 그중 한 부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럽지만 읽어보겠습니다. 말하기도 전에 부담이 되어 내가 말을 잘할 수 있을까? 말하기에 대한 부담감이 실력을 저하시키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나는 명강사가 아닙니다. 모두를 감동시킬 수 없습니다. 난 코미디언도 아닙니다. 모든 사람을 웃길 수도 없죠. 그걸 먼저 인정해야 합니다. 잔뜩 몸에 힘이 들어간 말하기는 시작부터 이미 글렀습니다. 힘을 빼야 돼요. 내가 진짜 웃긴 이야기 해줄게 라는 말을 뱉는 순간 원래 재밌던 말하기도 재미없어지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평소처럼 말하기를 못하고 얼어있는 것도 좋은 모습으로 비춰져야 해 하는 부담감 때문인 것처럼 말이죠. 그럼 어떤 마인드로 말을 해야 할까요? 반응이 없어도 괜찮아. 상대 반응은 신경 쓰지 않아. 반응에 대해 예측도 하지 말고 신경도 쓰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신경 쓰지 않고 말하면 너무 자기 위주로만 말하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 염려하나요? 내가 말하는 순간에는 내 이야기에 집중하면서 내 위주로 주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상대 이야기를 들을 땐 상대의 입장을 존중하며 경청하면 되는 것이고요. 그것이 대화입니다.
상대에게 맞춰 배려한답시고 눈치를 보고 반응을 살피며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된 말하기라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내 자신감은 어디서 떨어지는가? 말하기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있는 것은 상대의 반응이 아닙니다. 상대의 반응을 미리 예측했던 나의 기대감, 그것이 준 실망감이죠. 그렇게 계속 반응만을 살피다 보면 어느새 난 늘 그런 사람이었던 것처럼 스스로를 굳혀버립니다. 어떤 말을 해도 회복할 수 없는 말 못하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냥 편안하게 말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내 이야기, 내 생각, 내 말하기에 집중하세요. 제가 직접 쓴 글이라서 <laughs> 읽어보니까 굉장히 부끄럽네요. 말버스의 부끄럽입니다. <laughs> 실제로 어떤 하나의 책 구절을 읽다 보면 그것을 곱씹다가 이 머릿속으로 생각하다가 끝나게 되는 아쉬움이 생겨요. 제가 이 북클럽 독서 모임을 모임장으로서 운영을 하면서 가장 많이 느낀 것은 이 책을 그저 읽는 것에서만 그치지 않고 같이 말할 수 있다는 게 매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책을 읽는다면 꼭 읽었던 책을 누군가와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해요. 그것이 실제로 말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말하기를 정립하고 또 그 생각의 회로를 한 번 더 곱씹고 곱씹고 곱씹으면서 나의 어떤 장기 기억으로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되더라고요. 좋아하는 책 그리고 좋아하는 글귀를 읽었음에도 기억이 안 나는 경우 정말 많으실 겁니다. 저 또한 정말 기억하고 싶은 글귀였는데도 분명히 머릿속으로 기억이 났던 것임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기억이 안 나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훈련들 혹은 그러한 연습을 해보는 것이 어떤 내가 진짜 기억하고 싶은 말하기들을 정말 오래도록 기억나게끔 또 하고 싶은 말들을 또 정리해보는 그런 연습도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방금 전 했던 말하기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덧붙여 보겠습니다. 우리의 말하기의 자신감이란 과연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 과연 자신감은 어디서 떨어지는 것일까? 많은 사람은 많은 사람들의 나를 바라보는 타인들의 시선이나 타인들의 마음, 그 나에게 향하는 그 마음들이 자신감을 떨어뜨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자신감을 떨어뜨릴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 타인들의 어떤 나를 주눅들게 만드는 마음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아니야, 나는 안 그래. 나는 안 그런데? 나는 내 스스로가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아마 그러기 전에 분명 그 전제에는 타인이 있을 겁니다. 타인은 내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내가 상대에게 어떤 기대했던 감정, 그 기대했던 감정이 실망감으로 돌아올 때 자신감이 떨어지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이런 반응을 보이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상대가 이런 리액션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헛된 기대 같은 거 말이죠. 특히나 말하기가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 말하기를 온전히 나만 생각하고 한번 이야기해 보는 거예요. 100% 온전히 나의 감정, 나의 생각, 나의 말하기에만 온 힘을 쏟아서 이야기를 해보는 것이죠. 그렇게 말을 하다 보면 조금 더 나에게 집중하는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100% 보일 수 있는 자신감 있는 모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말하기의 자신감은 곧 나 스스로를 믿는 마음에서 시작이 되죠. 여러분 스스로를 믿어주시고 본인 스스로에게 정말 100% 집중하는 말하기를 꼭 구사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런 말하기를 하고 있는 저 역시도 지금 현재 내 말하기를 믿지 않는다면, 내 말하기에만 집중하고 있지 않는다면 카메라 앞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마 분명 눈동자가 흔들리고 불안한 모습을 보였을 거예요. 하지만 내 말하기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누군가에게 정말 공감이 될 것이다, 마음속에 울림이 있을 것이다 라는 스스로의 확신만을 가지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더욱 힘을 주어서 자신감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제가 소개한 구절 그리고 저의 생각 이런 것들과 보태어져서 여러분의 생각도 한번 꺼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생각을 말하기를 통해서 전달하는 순간 우리의 생각은 진짜 생각이 됩니다. 좋은 생각이요. 오늘 처음으로 준비해본 말버스의 부끄럽 첫 번째 책이었습니다. 앞으로 더 다양한 정말 많은 책들 한번 소개해 볼 텐데 혹시라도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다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버스의 부끄럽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